나라 걱정이 참 많은 때죠. 대통령 선거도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이 종말적인 흐름들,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이 워낙 횡행하다 보니 정말 어수선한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 걱정도 되고 근심 염려로 인해서 열심히 세상 문제를 들여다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러다 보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던 분들, 또 애국자들, 카톡을 통해서 여러 가지 유튜브 뉴스나 영상들을 돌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이와 관련해서 잠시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관심이 없는 것보다, 잠들어 있고 졸고 있는 것보다 관심이 있다는 것, 깨어 있다는 것은 중요한 겁니다. 이 열심이라는 것은 매우 소중한 에너지입니다. 다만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는 우리가 열심히 하다 보면 사람의 일을 하기 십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하기 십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것을 액면 그대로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는 어려운 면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움과 증오와 분노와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에 차서 일하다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로 흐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로 시작은 했지만 결국 사람의 일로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확인된 사실, 입증된 팩트 자체를 부정하는 겁니다. 왜 사실과 팩트가 아닌데도 이렇게 많은 뉴스들을 전달할까 보면은요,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공포가 있습니다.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반지성주의, 반문명주의로 흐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중요하지 않고 팩트는 중요하지 않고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본인들이 믿고 싶은 대로 믿어버리는 거죠. 사실보다 신념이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십이 세기에 유명한 베르나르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했던 얘기 제가 얼마 전에서 책에서 보니까 아주 흥미로운 대목이 나오더군요. 이 지식과 정보를 추구하는 것이 거룩한 사명으로 성화되지 않으면 이교도의 행위가 되며 악한 것이 된다. 우리의 욕심과 욕망과 욕정과 탐욕으로 차 있는 상태에서 미움과 증오와 분노와 두려움과 공포에 젖은 상태에서 취하는 지식들, 이것들은 우리를 미혹시키고 결국 악한 길로 이끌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인터넷상에서 돌아다니는 너무나 많은 가짜와 거짓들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거짓과 가짜를 따라갈까? 왜 이렇게 많은 거짓 스피커, 가짜 스피커들을 따라갈까? 왜 이렇게 쉽게 미혹이 될까? 바로 탐심 때문이죠. 우리 안에 정제되지 않은 욕과 욕망과 욕정과 정욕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움과 공포가 있기 때문에.
절망감과 상실감이 너무 강하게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 걱정, 민족에 대한 염려가 너무 크다 보니 그런 뉴스들을 따라가게 됩니다. 사실은 제가 이걸 하나하나 검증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검증해 드리고 싶은 생각도 없습니다. 특정한 스피커를 비판해야 되는데 그게 덕이 되질 않아요. 또 듣는 분들이 아직은 단단한 식물을 먹지 못하는 그런 영적 상태라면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젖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만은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젖을 먹는 영적 상태에 있는 분들에게 특정한 스피커를 비판한다거나 특정한 메시지를 비판한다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키는 경우가 너무나 많고 또 그렇게 경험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영이 자라나서 젖이 아니라 장성한 자의 것이 돼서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짓 뉴스, 가짜 뉴스와 진짜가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극적으로, 선동적으로, 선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메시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이 아니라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우리의 겉사람이 연단받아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젖이 아니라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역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행하는 것은 중요합니다만 그것이 거짓과 가짜에 기초했다면 하나님의 일로 시작한다 할지라도 인간의 일로 마무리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메시지가 분별이 안 된다면 메신저로 분별해야 합니다. 거짓 뉴스, 가짜 뉴스를 계속 전했던 사람, 그런 사람들을 계속 신뢰해서는 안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맹목적으로 미확인 첩보, 근거 없는 낭설을 따라가는 분들 많죠. 시한부 종말론, 극단적 종말론에 치닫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한국 정치와 국제정세를 말한다고 하면서 얼마나 많은 거짓 뉴스, 가짜 뉴스들이 판을 칩니까? 이미 가짜와 거짓이라고 판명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메신저를 또다시 따라가는 일들 너무너무너무 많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조차 그런 메시지들을 추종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참이다, 이것은 거짓이다라고 제가 하나하나 분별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분별해 드릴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닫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분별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그 길을 열어드려야 합니다. 너희를 미혹해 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를 미혹해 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요한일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주 안에 거하라. 주 안에 거하라.
우리 안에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가르치십니다. 참되고 거짓이 없는 기름 부음 성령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주 안에 거할 때, 성령님 안에 거할 때, 말씀에 붙잡혔을 때 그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있기에 미혹하는 것들 다 깨버리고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깨달으셔야 합니다. 우리의 타락한 자아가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정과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과 공포가 예수 이름으로 다 뽑혀나가서 미움과 증오와 분노가 완전히 십자가에 멸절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말씀에 붙잡혀서, 말씀에 붙잡혀서 참과 거짓을 여러분들 스스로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주님의 말씀에 붙잡히기 위해서는 말씀 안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종일종야로 읊조려야 합니다. 우리는 타락하고 부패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싶은 걸 보게 돼 있어요. 듣고 싶은 걸 듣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을 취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에 있던 이들은 거짓으로 계속 확증 편향되는 것입니다. 선동에 휩쓸렸던 자들은 계속 선동적 메시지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부패한 자, 타락한 본성이 예수 이름으로 깨질 수 있도록 완전하신 말씀으로 종일종야로 기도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종일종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아니면 우리를 깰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살았고 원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찧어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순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지혜롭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전략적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기도하시는 분들, 애국자분들, 사실과 거짓이 검증되지 않는 뉴스를 뿌리기 전에, 미확인 첩보와 근거 없는 낭설들을 전하기 전에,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과 염려에 젖어서 시한부 종말론과 극단적 종말론으로 흐르기 전에 먼저 그 걱정될 때, 근심될 때, 염려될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자아가 깨져버렸을 때 그 평안과 평강과 희락 가운데, 그 기쁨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그대로 실천할 뿐입니다. 사실 진정으로 지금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것은요, 사실을 전하고 팩트를 전하는 것 이전에 다음 세대를 길러내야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결국은 이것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악한 법과 악한 제도는 막기도 어렵고요. 그것은 수동적이고 방어적이고 피동적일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땅 끝까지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오실 길을 열라고 하셨어요. 북한을 열고 선교의 길을 열어내야 합니다.
그런 예수의 군대를 길러내야 합니다. 경건한 세대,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나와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 주의 백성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권능의 날이 이미 왔기에 사실 이십일 세기 오산학교가 만들어져야 돼요. 이십일 세기 배재학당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십일 세기 이화학당, 이십일 세기 연희 전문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온갖 세속주의와 인본주의로 찌들어 있는 신학교가 아니라 목사건, 전도사건, 선교사건 주님의 말씀을 종일종야로 묵상하며 기도하는 자들, 그렇게 이 시대를 보고 역사를 들여다보고 세계 정세를 들여다볼 수 있는 이들이 길어지는 학교가 나와야 합니다. 성경적 세계관으로 무장한 예수의 군대가 일어나야 합니다. 북한의 교회를 지을 자들, 학교를 세울 자들, 이 종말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하나임의 군대처럼 일어나야 합니다. 그것을 위한 학교가 세워져야 합니다. 사실은 제가 유튜브를 하고 사실과 팩트를 전하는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거짓과 선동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일 때 먼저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나라 걱정되고 민족이 염려가 될 때 먼저 말씀 앞에 돌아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부르심이 무엇인지, 택하심이 무엇인지, 하나님 이 시대와 역사 속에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 우리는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권능의 날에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먼저 헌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고 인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옵소서. 미혹되어 인간의 일로 마무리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알고 북한의 우상체제를 속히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뜨리고 복음을 북진시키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